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안녕하세요. 이번 패치 노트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다들 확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패치 내용 중에 가슴 트래핑의 실수 확률이 낮아지도록 조정이 되겠습니다. 컨트롤 능력치가 낮을수록 또 가슴 트래핑의 실수 확률이 높아지도록 조정이 된다고 하고요. 정말 그 피파 포를 하면서 이해가 안 됐던 상황 중에 롱패스를 받을 경우 가슴 트래핑이 정말 어떻게 저렇게 받나 싶을 정도의 트래핑이 나올 때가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선수를 써도 이 현상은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몇몇 유저분들은 미사일 트래핑이라고도 비아냥거렸죠. 물론 많이 높지 않거나 롱패스가 강하게 오는 게 아닐 경우에는 가슴 트래핑이 잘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이 패치로 인해서 공격 루트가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 기존에 롱패스를 사용하여 공격할 때는 가슴 트래핑을 하는 것은 위험도가 있어서 대부분 헤딩 패스를 하거나 다른 선수에게 연결을 해주는 방식으로 공격 전개를 했었습니다. 피파쓰리에서도 굉장히 자주 사용했던 공격 루트인 A패스를 통한 공격 루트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롱패스를 주고 가슴 트래핑 후에 슛이나 패스를 하여 공격 상황에서 심리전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볼 컨트롤이 높은 선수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볼 컨트롤이 구십 이상으로 높은 선수는 화면에 나오는 선수들이 있고요. 가장 높은 수치는 무려 구십오라는 볼 컨트롤 수치를 가진 농협 네이마르 시즌이었습니다. 십칠 시즌으로도 좀 찾아봤는데요. 팔십칠 이상의 볼 컨트롤이 기록되어 있는 선수는 이 정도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호날두도 꽤나 높은 팔십팔입니다. 십칠 시즌 중에 제일 높은 건 구십이로 아자르 선수입니다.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패치로 매니저 모드와 이 대 이 혹은 삼 대 삼이 생깁니다. 굉장히 많은 컨텐츠가 생기, 생기게 되죠. 뭐다? 연장 점검을 하겠죠. <laughs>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값진 골이다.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